지 혼자서 씨발 자원 독재하면서 우리 우리가 네 노예야.
공주
저그가 니들 노예야. 자원을 지가 다 캐놓고 우리한테 계속 뭘 하래 계속 공중을 이 새끼야.
어떡하냐고.
우리가 sunken colony야 이러니까 우리가 식민지야.
아 씨발놈들아.
우리가 식민지야 이 새끼야. 나랑 괴물쥐가 맞배리라고?
일단은 그렇게 해야지 뭐 어떡해.
그나마 내가 이인자야 여기서?
어, 형이 이인자야.
나머지 나머지 스타 안 해.
진짜 가관이다.
아니 솔직하게 말해야 돼. 우선 바닥은 나랑 초홍 언니는 맞아.
근데 나, 좀 이거 궁금하긴 한데
나 졌던 거 같은데?
어?
이거 좀 빠르게 빠르게 그러면은 어. 초홍 대 다주 한번 일 대일 한번 떠올래?
어, 형 그거 형 그거
진짜 재밌을 것 같은데.
첫 번째로 일단 나는 컴퓨터도 이겨본 적이 없다는 거야.
아?
아래 아래와 아래와
그 정도라고?
근데 나도 틀린 적은 없어.
그 정도라고?
그러면 열한 시 대 한 시네 지금 보니까.
에이피엠 레전드.
Good good good.
에이피엠 심정지야 심정지.
아 나도 에이피엠 보고 싶어.
아 중학생으로 떨어졌어. 열네 살, 열다섯. 고딩초, 회춘중.
존나 영한데?
성인식.
잠깐만 다주 다주나 무리 좀 무리 좀 잠깐만.
아니 성가스 뭔데 이거 게이트 없이.
그러니까.
뭐 미친 빌드야 이거.
근데 가스를 만들었는데 가스를 안 캐. 그냥 재개발저그야.
일단 건물 태우고 봐.
어 일단 심시티 한 거야.
싸잖아 가스 싸잖아.
아니 근데 다주 왜 이렇게 그 컴퓨터 같지? sunken 짓고 막 이게 지금.
심시티가 컴퓨터야.
그러니까.
심시티가 컴퓨터래.
뭐야 초홍이도 초홍이도 가스를 안 캐.
삼백
그러네.
아니 게이트웨이 두 개 짓고 zealot 두 마리 찍을 거면 왜 두 개 지어? 하나에 하나씩이야? 내 집 마련 토스야. 내 집 마련 토스.
숙박 숙박 토스.
한 채씩 그냥.
숙박 토스. 야 근데 전이 좀 많다? 아 근데 zealot 존나 많어.
아니 이총 통과대리 요즘에 파나요? pylon을 뭐 이렇게 벽을 치나요?
심시 좀 하네.
그니까.
아니, 통과대리 하세요?
이쁘잖아 이쁘잖아 이쁘잖아.
아니 lair를 두 개를?
쌍lair!
아, 이건 뭐죠?
아, 아 이거는 다주가 이제 고기 취향을 밝히는 거야. lair로만 먹는다고 해가지고 쌍lair로.
아, 느낌 있잖아. 건물 어. 건물 업그레이드 되잖아 일단은.
그러니까
하려는 거 아니야 속업이랑. 어 뭐야? 어 취소 취소.
취소 눌렀어? 아 채팅창 힐끗. 채팅창 힐끗 봤어.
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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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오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요.
이거 sunken이 하나라서 어려.
용매.
아니 진짜 이거 아니 진짜 미쳤다 이거.
아니 zealot 단단초. 단단초 가는 중 단단초.
아
단단초 가는 중.
이거 안 되는데요.
오! 오!
되나요? 되나요?
어 그냥 어.
어, 입구로.
울고 있어.
어, zealot.
어, 뭐야 뭐야 뭐야.
입구를 입구 막기가.
뭐야?
입구를 막았어.
뭐야 입구
어 위아래에서 싸우시는 아니 이게 뭐야?
나 입구 막기가 잘 됐어.
어 근데 zealot이 내려가줬어.
sunken 있어 sunken 있어.
아니 그래도 sunken도 있고 뒤에 히드라 있어.
그러니까 이거 못 뚫긴 해.
막았다.
야.
와 이거 막았다.
자 일단 정전.
야 이거?
지금 지금 전쟁의 여파로 드론들이 무서워서 일자리 잃었어요. 지금 다 멈췄어 지금.
<laughs> 드론들이 숨죽이고.
지금 급하게 큰으로 다 변신할 예정.
어, 아니 이러면 몰라.
지금 사회적 마비가 일어났어요. 다시 일자리로 돌아간 드론.
와, 삼, 삼 hatchery, 본진 삼 hatchery.
본진 삼 hatchery.
살다 살다.
아, 뭐야, Queen's Nest?
오? 이거 뭐야?
아, 그냥 지을 수 있는 거 다 짓는 중.
아니 본진 자원으로만 하이브 테크가 운용이 가능하다고?
쌀먹저그, 쌀먹저그.
그냥 본진에서만 할
어떻게든 꾸역꾸역 모아.
됐어요.
와, 어?
어, 먼저 나가? 이걸 나가?
오히려
아 근데 뮤탈 나왔어, 뮤탈 나왔어. 뮤탈 세 마리가 떴어.
그냥 뮤탈 보내면 지지. 뮤탈 보내면 지지.
일단은 공업 됐어요, zealot.
공업 됐습니다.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어서 오세요. 이라사이마세.
아, 뒤에 놀아요.
놀아요.
놀아요. 말을 듣지 않아.
뒤에 또 놀아요.
시간에 말을 듣지 않는 zealot.
아니 히드라가 많아갖고 이게 카운터라. 야, 히드라도 공일업 됐어.
아.
공일업 히드라, 공일업 히드라.
히드라도 공업돼가지고
와, 아니, 다주 잘한다.
아이고.
뮤탈을 절대 못 잡아.
위로 올라가면 위로 올라가면?
야, 근데 히드라 다 잡혀도 아니 아니 아니.
올라가 올라가
아, 아, 그저 바라만 보는 zealot 왜 안 가요?
안돼 안돼 안돼.
저 뭐라도 해. 근데 다주 웃기게 본진을 안 가.
어, 그러네.
<laughs> 뭐 뭘 안 해.
어, 근데 뮤탈 한 명, 왜, 왜, 뮤탈 좀 많아. 뮤탈 꽤 많아.
많아, 많아.
어, 많어? 이거는 뭐 지진 않았어.
어, 뮤탈 뭉치기야? 어, 뭉쳤는데?
다주 누나는 오더 있으면 잘하겠다.
이거 다주는 좀 기본기가 있네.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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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뮤탈 갑니다.
아, 지지.
와, 제발 저, 저
뒤늦게.
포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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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토
가운데 있는 뮤탈 좀 제발 보내주세요, 제발.
포토 죽여 포토 죽여.
제발 저 멀리 저거 뮤탈 보내, 뮤탈 보내, 제발.
재앙.
아니 지금 다주 뭐 뉴비 유인 중이야? 왜 뮤탈 빼놓고 갔어?
지금 미드에 뮤탈 다섯 마리 조냐?
왜 빼라는데?
어, 올라간다.
천백 원, 천백 원.
무시하고 zealot 두 마리 지릅니다.
어, zealot 두 마리!
zealot 두 마리.
성크니!
아, 성천에.
제예!
약간 빌드에서 좀 차이가 있지 않았나.
아, 지지다 지지다.
지지!
아니 나도 족밥인데 근데.
다주가 명훈이 이기는 거 아니야?
에이, 명훈이가 더 잘하겠지, 그래도.
빨리 삼 대 사 하자. 야, 근데 다주가 잘한다.
잘한다. 아, 오케이 좋다 좋다. 이렇게 하면 좀 괜찮을 듯.
이거 밸런스 괜찮잖아.
이거는 빨무 아니라 어차피 저글링 아니면 뮤탈인데.
프로토 상대로는 히드라 괜찮긴 한데 확실히.
히드라 치베트카 치베트카.
어, 히드라 좀 많이 뽑을까, 히드라?
어.
아니, 아니 이 맵 근데 뮤탈 좋긴 해.
그럼 뮤탈가 왜냐면은 그 괴물쥐가 또 그 테란으로다가 그 입구 존나 막을 거거든.
어, 맞아, 맞아, 맞아.
이거 입구 여러 개야.
입구 여러 개라고? 됐네.
아니 이거 뭐 정찰 보내야 돼, overlord? 안 보내도 돼?
아, 안 보내도 돼.
백 원, 백 원 아까워서 그지?
아, 오케이.
이, 입구 입구만 봐, 입구 입구만.
쌀먹 그만 줘.
어? 아니 아니 overlord 가다 뒤지면 백 원 아깝잖아 이거 괜히 어차피 애들이 어디 있는지 뻔히 아는데.
아, 그러네. 우리 입구를 밝혀놔 그러면은. 한 명이 근데 저글링 뽑긴 해야 돼. 한 명이.
내가 할게.
아, 그 다주가 해.
오케이.
다주가 밥 먹는데 하자.
어, 온천 짓고 저글링만 뽑아.
오케이, 나 온천 저글링 할게.
나 생더블 한다.
욕한 욕한 저글링.
힐링 중.
계속 벌어야겠네. 미래지향형 저거 해야겠는데 이거?
미래지향형 저거.
미래지향형.
아니 진짜. 어, 야 파란색 이 새끼 누구야?
저요.
우리 팀 아니야?
야 이 봐라 내 땅이야!
야 여기 줘. 야 저그는 투가스지 씨. 야 저그는 가스 먹고 내가 내가 미네랄 먹어야지 삼시가.
제일 잘하는 사람 그거 해!
아 여기 미네랄이 적잖아 삼시가.
알았어 알았어, 내가 저로 갈게.
너가 투가스 먹어.
아, 씨, 아 파란색 우리 집까지 왔어. 아, 아 놀래라!
근데가 족대네 진짜.
아니 좀 티원 거는 좀 가, 뺏지 말자.
아니 좀, 아니 노크 좀 하자. 매너 존나 없네.
아니 바로 옆이에요.
나 빠르게 패스트레어감. 페레암.
그래 형 뮤탈 뮤탈 해줘 뮤탈 뮤탈.
어 페레암.
어.
내가 내가 히드라 할까? 그러면 내가 내가 히드라 쪽? 어 어디 총소리?
어? 벌써?
아 나 나 나 나 나요 나요 나요.
아
<laughs> 벌써는 아니긴 해.
그냥 다 올릴게. 업글 다 할게. 풀업글 할게.
어 그래 그래. 어, 은근히 중요하긴 해 오버속업.
아.
아이 씨발야 이거 입구 이 치워. 아 뭐하냐고 못 나간다고 이.
아니 왜 왜 왜? 아니 박아야 될 거 아니야 씨.
아, 어 다시 막어.
아니 옆에 멀티 먹어야 될
와.
아 미안 미안 미안.
거 아니야.
아 싸우지 마세요!
아 거기까지 본 거야 형?
막아.
오케이 오케이.
어, 어, 나 지금 아래 그거 하잖아.
그래 포셔 형.
<laughs>
이것도 업그레이드 해야 돼요, 님들아. 아드라넬 글렌즈 어쩌고 저쩌고.
아드레날
그거 그 한참 뒤에요.
아 나중에 오케이 오케이.
잘하고 있어.
내가 가서 업...
저글링 뽑는 중.
아주도 그냥 뮤탈 뽑아 뮤탈.
예? 이발!
플링 뽑다가.
오더 바뀌면 오케이용.
나 믿어. 나 지금 배 존나 째. 지금 배불러 나.
어, 나 지금 배 존나 째. 나도 째는 중. 아니 형 일곱 시 가스 뭔데? 다섯 시 가스.
뭘 다시 가서 뭔데야?
이거 뭐야 이거?
그거 내가 하고.
집은 hatchery 내 건데?
어?
아 그래 먹어 먹어
어, 스펙 보너스
아, 너 거야.
먹어라 먹어라.
아, 씨발.
아, 먹어라 먹어라.
어차피 부대 안 돼.
어, 잠깐만.
이 씨발.
커세요 커세요. 야야 터렛 터렛 지어놨어.
아, 내 오버 끌려!
터렛 지어놨어. 야야 대공권 대공권 커세요 왔다.
벌써 왔다고?
야야 저거 막아.
아니 지금 못 막아!
아니 뮤탈 뽑으라 했잖아.
나 막 먹고 있어, 먹고 있어, 먹고 있어. 갔어, 거의 다 왔어.
아 나 히드라 나 히드라야 나 히드라!
야, 뮤탈 뽑아 뮤탈 뽑아 뮤탈
아 제발 우리 집부터 부신다.
어, 뽑고 있어, 뽑고 있어, 뽑고 있어.
뽑아.
왔어, 씨발. 어딨어?
히드라요!
어딨어?
한시 한시!
새끼가 뒤질라고 갈게.
내 overlord 존나 죽이는 중!
자, 가요. 떡립한 본대 가요.
제발요 제발요 제발요!
꺼져.
제발요 제발요!
가요, 가요.
감사합니다.
됐어?
잠깐 우리 집 땅!
뒤질라고 이.
우리 집 땅에! 아 히드라 우리 팀이지? 어 나이다!
근들감 하지마, 근들감 하지마.
어 근대감 얘 근대감 얘는 다 막았어.
나이다!
별거 아니야. 그냥 한번 깝친 거야 쟤네.
나이스 나이스.
우리 뮤탈로 가야 될 것 같긴 해.
하지 마 히드라 하지 마.
그저요.
히드라 못해 이거. 사 대 사면은 그냥 공중전이야 어차피.
어 그래?
안 되겠다. 나 짤짤 들어갈게.
아니야 아니야. 뮤탈라 배 존나 째는 중.
어디? 아, 우리야?
아 우리 <laughs>
어!
<laughs> 어, 여기구나. 혼내줄게 내가. 초토화!
일로 와!
일로 와, 이씨. 어딜 지금 거기서 배를 째면서 장난하나.
와 뭐야 저기 존나 째네.
새끼들 안 되겠네 진짜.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캐리어 건물 부심. 다 작살냈음.
나 뮤탈 존나 뽑았다 이번에. 뒤졌다 얘네.
나이스.
어어, 캐리어 건물 부시고 짤게. 짤게 짤게. 뺐어. 캐리어 건물 부셨어.
나이다.
야, 여기 백업 백업 백업.
여기다가 이거 해야겠다.
야야 센터 봐줘 센터.
센터 센터.
아!
나도 보고는 싶어요 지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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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잠깐만.
야, 저거 저거 저 선 존나 넘어.
뭐 뭐 아 이거? 아 이 새끼 봐라.
야 더가 더 앞으로 갈 거야 더 앞으로 갈 거야.
저 새끼 다 죽이자. 저 안 되겠다. 저 못 참다 나 이제.
핵 공격이래. 야, 야, 핵 쐈어, 핵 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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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디 어디?
어, 캄?
야, 일단은, 야, 상대, 상대 쪼이자.
야, 이거 누구 기지야?
안 돼!
삼시가!
내 집이야!
어, 더 다주?
어디?
다 쟁맞았어.
그거 뽑아야 돼 그거! Overlord!
어! 아니, 나 overlord는 막 밖에 빼, 빼두긴 했어.
Overlord 상계해놔야겠다 이거. 안 되겠다 이거 얘네.
괜찮아, 가장 내가 맞아서 다행이야.
그것도 어느 정도 일리 있어.
어!
야, 와, 와봐, 와봐, 와봐. 다 와봐.
어, 나 가운데 왔어.
어 갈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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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게.
병력 다 모을게. 야, 뮤탄도 모여.
어 나 간중.
탱크 잡아, 탱크, 탱크, 탱크.
Yes sir!
오잖아, 나오잖아.
Yes, sir!
Yes sir!
야, 쌀!
빨리 나와, 나와, 나와. 왔잖아.
어디 어디 yes sir!
와, 오라고. 정, 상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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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대 나오잖아.
Yes sir!
Yes, sir!
지 sir! 마데카솔!
쌀, 쌀, 쌀!
<laughs> 마드카썰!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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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그렇지! 이거지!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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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덮어! 그냥 덮을게!
덮어, 덮어, 덮어.
이거 맞나? 이거 안 될 것 같아.
쏴라!
대대대, 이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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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겨.
쏴라!
가!
어, Corsair 너무 많은데!
이거 빨간색 뮤탈 놓고 가셨어요!
너무 많은데?
아, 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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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뚫을 수 있어.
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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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고 뚫어!
Corsair 때문에 좀 내가 호의만 할게.
뚫으라이 뚫으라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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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Corsair 너무 많은데? 아니, 아니. 야, 이거 왜 이렇게 늦게 왔어, 무타, 이씨!
아니 나도 지금 이거 추가 병력이야 이거 미안한데. 어 히드라 있어야 된다니까!
지상, 지상 먹었어, 지상 먹었어.
병력 충원!
옮기세요, 이거 빨간 뮤탈씨.
뚫어, 뚫어, 계속 와, 계속 와, 계속 와.
예!
내내 가요!
이거 저글링!
야, 뮤탈만 뽑아, 뮤탈만, 뮤탈만.
저글링 풀업해! 야! 다주 어디 갔어? 저글링 풀업해! 저글링 보내면 안 되나?
야, 이미 다 죽었어, 저글링.
아 그래? 뮤탈만 계속 보내? 계속 보낸다 그러면 나?
어, 뮤탈 뽑아.
어?
야, 근데 저 Corsair 너무 많은데? 근데 야, 삼시가 우리도 많다. 저 까자. 식당 찾아.
어 그냥 가자 그냥. 형 이거 저, 우리 둘이 겹치지만 말자. 오케이?
어어.
일로와 일꾼!
일로 와, 이씨.
어.
Probe pylon 일로와!
야, 싸워야 돼, 싸워야 돼.
일꾼 일로와!
Corsair 싸워야 돼. 어, 어, 어.
돈 벌지 마!
야, Corsair, Corsair. 삼시 Corsair 좀 봐줘.
야, 저기 탱크만 걷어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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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탱크, 탱크, 탱크 좀 걷어내. 상대 탱크, 탱크.
아니 아니 너무 겹친다. 아니 너무 어? 아니 아니 세요?
안 되겠다. Devour로 갈게. 말.
Devour 뽑아, Devour 그럼.
Devour로 갈게.
나 디바 나 Devour를 어떻게 쓰는지 몰라.
내, 내가 할게. 내가 Devour로 갈게.
어 형이 형이.
아우이, 도움 안 되는 놈들.
야, 근데 히드라를 너무 배제했는데?
그러니까 히드라가 이거 히드라도 좀 하고 저글링도 섞어놓고 해야 돼.
아니, 지상, 지상을 내가 먹었어. 지상을 내가 먹었어.
먹었어? 먹은 거 맞아?
왜 안 뚫려?
지원 좀요.
왜 안 뚫려?
<laughs> 야, 삼시가 빨리 그 탱크 보호해! 아니, 잠깐만, 이거 뭐야? 아니, 이거 막 입구가 막혀가지고 저글링이. 아, 이 새끼들 말을 안 들어, 이거.
야, 근데 야, 저기 아래에서 오는데 계속? 아래에 뭐 있나 본데? 일곱 시 쪽에?
아래쪽에 뭐 먹어놓은 거 아니야?
돌릴게, 돌릴게, 내가 돌릴게.
어.
Corsair 조싸기 진짜.
어, 또 왔어! 어, 형 또 왔어!
아, 푸사기 태사기 씨발.
음흉해!
나이스. 동숙 좋았다. 어그로 좋았다.
어, 저 끝낼게. 흔들기 들어가야지. 어, 빠질 거야. 어! 아, 됐다, 잠깐만. 빼야 돼, 빼야 돼. 이거 Devour로 해야 돼.
나 저글링이라도 보낼게 이거.
미네랄이 왜 이렇게 없어?
이게 지금 너무 공중하니까 쟤네도 지금 발키리 corsair 하잖아. 나 저글링 내가 풀업해서 갈게.
Devour, Devour.
나 풀업해서 갈게.
어, 갈게, 갈게. 자, 저런 Devour로 변경! 자,
조이고.
저글링 블러드급.
Devourer 형 왔어요.
야, 여기 존나 많아, 존나 많아, 존나 많아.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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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탱크 있는 데 싸워. 탱크 있는 데서, 탱크 있는 데서.
싸워야 돼, 싸워야 돼.
들어간죠 들어간죠.
일로 와, 이 새끼야. Corsair로 언제까지 선을 넘어. 컷.
어어어어.
야야야 이거 좀 이거 여기 저글링 겨, 야, 도, 도매경화! 막혔어요 여기!
야 막아야 돼 막아야 돼. 야 센터 센터.
야 센터 보자해!
여기 막혔다고! 여기 백퍼야
야 저글링 가운데 있는 저글링
야 뭐야 이거.
아이고!
보내라고!
들어봤다 들어봤다.
우리 집! 우리 집 털린다!
야 저거 공중으로 막아 공중으로 막아.
우리 집!
뭐야 이거 골리앗 뭐야 이거!
우리 집! 우리 집 털리는 중!
갈게. 야 가디언 갈게.
야 공중으로 막아야 돼.
공중 나 공중 없어 난 공중
가디언 갈게.
어.
가디언 갈게.
없어 나 공중 없어.
아우 이거 뭐야 이거 씨.
올라가! 저글링 뭐해 이 새끼들!
가스 남겨줘!
가디언 왔어. 가디언 왔어. 가디언 왔어. 가디언 왔어. 걱정 마. 평화유지군 갔어.
나이스 나이스 내가 다 처리했어 처리했어. 저글링 보냈어 저글링 보냈어.
센터 나온다 센터.
됐어.
아 corsair 누구냐?
드디어 풀었어.
<laughs> 찌리찌리. 야, 이 새끼는 오버로드 아무것도 못해. <laughs> 내가 분탕총이에요.
개야!
괜찮아 괜찮아.
야 센터 좀 먹어줘 센터 좀.
아 먹었어 먹었어. 이미 꽉 먹었어. 지금 다 왔잖아.
그 저글링 아니 저글링 안 보이냐고!
아니 지금 뚫잖아.
아니 삼시가 저글링 빨리 싸워. 그러면은 안 보이네.
아니 그럼 싸우라고 이 놈아.
이게!
이끄죠. 이겼다 이거 이겼다. 어.
자, 우리 집!
네.
우리 집 커세어 또 왔어, 저거! 아, 씨발!
아, 빨.
나 존나 노리네, 씨발!
다주 그냥 지금 다주 지금 손 놓고 명훈 집 가 그냥.
오케이 내가 갈게.
어?
명훈이 집 가서 그냥 패.
야
님이긴 해야
그러니까 삼시가
한동숙
되거든.
명훈이 실제 집을 가라는 거지?
어어. <laughs> 가서 명훈의 컵도 부수라고.
일. 어? 야 레이스인가? 이거 뭐 안 보이는데. 야야야야야 드랍 드랍. 됐다. 야야 삼시가 너네 집 너네 집.
공중으로 막아야 돼 저거.
도와줘! 도와줘!
아니 한삼식 존나 쓸모없어요 저 새끼.
야, 아 이거 안 되겠다. 드랍 금지.
드라가 맞았다니까!
Dropship 금지. Dropship 금지.
아니 포쇼 깡이 드라가 맞았다니까!
아 그냥 괜히 포스말 듣고.
아니 공중을 못 잡잖아. 내가 지상 혼자 하고 있는데.
아 근데 이동재 봐라. 지 혼자서 자원 독재하면서 우리 우리가 네 노예야.
아니 공주 그래서 우리가 뭐 안 했어? 아니 우리가 그래서 뭐 안 했어?
저그가 니들 노예야. 자원을 지가 다 캐놓고 우리한테 계속 뭘 하래.
corsair 씨발!
계속 공증을.
corsair 아니 씨발 나오는데 어떡하냐고!
이 새끼야. 우리가 sunken
니는 모르지!
아 디바워에 가든가 씨발놈들아.
colony야 이러니까 우리가 식민지야. 우리가 식민지야 이 새끼야.
그저 대장! 그저 대장이!
저그가 식민지인 줄 알아. 야 근데 이게 팀전에서 저그 안 좋다 그지?
그 인정. 차라리 이럴 거였으면은 그냥 프로토스, 테란 이런 거 해가지고 배틀이랑 캐리어 하는 게 그냥 더 셌을 듯.
그래. 어 그거 신나 진짜. 아니면 히드라 뽑거나 그지?
그니까 그냥 땡이들 내 말이 맞지 형. 땡이들아.
그러니까
아니 히드라 풀업한 다음에 땡이 들어갔으면은 뭐 어쩔 건데 쟤네가 뭐. 에휴. 아니 포션 지 혼자 미네랄이랑 미네랄 다 쳐먹고.
그러니까 우리가 진짜 sunken colony 지으니까 진짜 식민지인 줄 알아 지들.
아니 니 니들이 니들이 캐라고요.
우리가 네 식민지야. 테란이 존난 새끼야.
니들이 안 캐잖아요 씨발놈들아.
아니 지 혼자 먹을 건 다 먹고서 왜 우리한테 먹었으면 네가 해.
하고 있잖아.
먹은 만큼 해.
진짜로 족간. 니는 뭐 인구수 팔백 써. 자원 혼자 그만큼 지켜 왜 니 혼자.
야야 다섯 시 막아야 돼. 여섯 시 막아야 돼. 여섯 시.
니 혼자 막아.
자 왔어 왔어 왔어요. 걱정 마세요.
아!
평화유지금 왔어요. 야 막아줘 빨리 막아줘.
여섯 시 막아야 돼. 여섯 시.
여섯 시 막어.
갈게 갈게 갈게. 보낼게 보낼게 보낼게.
지금 좋다, 지금 좋다. 야야야야야야야야, 깨디언, 깨디언. 아, 캐리어, 캐리어. 비상 캐리어.
괜찮아, 히드라 있어, 히드라 있어, 히드라 있어.
행 날라왔네.
어, 이제 상기할게, 이제 상기할게, 이제 상기할게.
이럴 줄 알고, 이럴 줄 알고 히드라 보냈죠?
아니 이거 너무 벨붕인데 이거?
인터셉터 다 녹는 중? 인터셉터 다 녹는 중. 삐용 새끼.
아니, 우리 이겼는데 삼시가 뭐, 아니 뭐, 토시야, 뭔 벨붕이야.
야야야야 다섯 시 막아야 된다 다섯 시.
이겼어.
이게 히드라고, 이게 히랄이고, 이게 히스크고.
이겼죠, 수고링.
야, 몰고 가, 몰고 가, 몰고 가. 따라가, 따라가.
끝내, 끝내, 밀어붙여.
끝내.
아니 삼식이가 생각보다 쓸모가 없는데?
아니 이걸 내 탓을 한다고 히드라로 지금 밀었는데 히드라?
네.
아니 히라리 캐리했는데 뭔.
히라리 좋았는데?
그러니까 지금 다 했는데 내가 다 했는데 뭘.
아우 저도요 진짜.
호시야, 내부 갈등컵 니은.
어.
그러니까 내가 뭐, 아니 내가 못한다고 뭐.
<laughs> 씨발 니, 니들이 먼저 했어요.
존나 세야.
내가 상대적으로
<laughs>
하는 거 없는 새끼.
못한다고 뭐.
혼자서 자원 독점하는 존난. 아, 빨리 막으라고!
그러니까 아니 저거 돈 아니라 반만 좀 줬어봐.
아 막으라고 졌잖아!
아니 우리 반만 좀 줬어봐. 아 미드 지켜!
야 지쳐 못 이겨.
야, 지지하고, 야, 다음 게임에. 이거 진짜 이길 수 있어.
다음 게임에 다음에.
이거 종족 변환해.
아 진짜 존나 진짜 우리 팀.
아니, 종족, 아니, 종족 변환해. 종족 변환해. 종족 변환해.
지지 지지.
종족 변환해. 어떤데?
응.
이거 저거 구리다, 저거 구리다.
아 존나 힘들어 진짜. 아, 지표 봐봐 이거 뭐 하는 거야 이거 지금.
뭐 지표 뭐 봐봐 봐봐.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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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닛 뽑은 거 봐봐.
뭐 형 형화면 볼게 봐봐.
어케 나가.
어 봐봐 봐봐.
그렇긴 하네.
야 조명훈보다 못하는 거 좀 선 넘었잖아.
근데
근데, 근데
아 저거 두 명 삭제.
디바워를
저거 두 명 삭제.
미안한데, 근데 미안한데, 나 자원 막, 이 니들끼리 존나 캤잖아.
뽑든가 그러면은.
사만 칠천, 오만 오천. 나는! 가난해!
다주 너
아?
위가 위 한번.
게임 제대로 안 하냐?
근데 나 진짜 나 나 근데 나 그 나 잘
그리고 다주야.
아니 아무리 스타 못한다고 해도
버텼어. 나 잘 버텼어.
다, 다주야.
아니 중간에 핵 맞았잖아. 중간에 핵 맞았잖아. 어?
아, 이제 핵 쏘면 핵 맞아? 그 뭐 싸더라도 해. 뭐, 뭐 어쩔 건데 우리 어떻게 해줘 이거.
그러니까 뭐
사드 어떻게 하는 건데?
아니
어떻게 하는 사드 설치 어떻게 하는데?
아니 그리고 정작 아니 정작 아니 내가 진짜 이것까지만 안 할랬거든?
아니 어깨 이겨 이거.
정작 정작 다주가 저글링만 뽑기로 했는데 저글링도 안 뽑았어. 인정이 안 해.
저리 뽑았어!
그래?
인정이 안 해.
뭐
인정이 안 해.
근데 중간에 뮤탈로
했는데? 그럼 뭐 했는데?
인정이 안 해.
바꿨잖아! 중간에 뮤탈하라며!
아 근데 형 이거는 근데 우리가 그냥 상대적으로 어쩔 수가 없는 게 우리 저그 삼 대 프로, 프로 삼이었잖아.
<clears throat> 그러니까 저 새끼들 꼼수 썼어, 이 새끼들.
그러니까 그냥 이거는 그냥 커세어 뽑으면 게임이 터질 수밖에 없는 게임이야. 그냥 이건 어쩔 수 없이.
그러니까 나 풀토함, 나 풀토함, 나도 풀토함.
아니 그니까 왜 삼적을 해가지고 이거 씨발 이기기 힘들다니까?
미안하다.
오케이.